안녕하세요. 제일카마스타입니다. 무쏘EV 차량에 한미산업 4단 폴딩 커버 장착했습니다. 따로 잠금 장치가 필요 없이 테일게이트가 닫히면 절대 열 수 없습니다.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내구성 좋습니다. 폴딩 커버 접을 때 손가락으로 들어올릴 정도로 가볍게 접힙니다. 한미산업 제품은 완벽 방수를 자랑합니다. 다양한 롤바와 호환성이 좋습니다. 성인 남성이 올라가서 뛰어도 될 정도의 내구성 자랑합니다. 완전히 접어서 높은 짐을 가득 실을 수도 있습니다. 안전운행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